다 나에게는 다 계획이 있지.
계획이 있어?
똑같네. 성경호 씨,
어?
난 걔네 문을 닫게 할 거야. 얘는 이 방송을 보고도 해야 돼.
어. 아, 그렇지.
해야 돼, 계속.
어. 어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옥중일기. 호텔을 빵으로 보내버린 사연.
이거는 죽어도 내가 안 털고 가려고 그랬거든.
네. 어.
우리가 말했지. 보복이 없으면 건달이 아니다.
아, 그렇지.
지금 그 친구를 보면서 웃고 지내는 거 알지? 내가 이런 감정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려지는 순간 얘가 사과를 할 수도 있고 또 그럼 사이가 또 좋아질 수도 있잖아.
어. 어. 어.
건달 교과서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셨어. 그분이 한 말 중에 군자의 복수는 10년이 지나도 늦지 않는다.
응.
10년 뒤, 20년 뒤에 내가 쌓여있던 응어리를 딱 이렇게 풀더라도 늦지 않다라는 얘기지.
어.
그게 사나이거든.
아. 몇 년째 담아뒀어?
지금 거진 한 10년 돼가지.
어, 이제, 예. 아, 군자의 복수할 때가 왔네.
이제 때가 왔어. 왔어.
어.
그래서 야, 이거 우리 컨텐츠도 컨텐츠지만 이거를 내가 이제 안 터트리고 가면 내가 병이 생기겠구나, 마음의 병이.
응. 어. 어.
사람들이 상당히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길병원 사건, 그걸로 인해서 내가 도망 다닐 때 얘기야.
응.
그러니까 이게 도망 다니게 된 것도 길병원 사건이 딱 터지고 뭐 부평 19파가 뭐 어떻게 됐다 뭐 했다 뭐 이렇게 해서만 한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지나간 후에, 그러니까 광수대에서 자료 수집을 엄청나게 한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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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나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 뭐냐면 대치야, 대치. 이게 누가 보면 막 거창해. 막 조직폭력배들이 뭐 씨발 막 멋있게 해갖고 막 징역 가고 막 이게 아니야.
어. 응. 어, 어, 뭐야, 그럼?
중요한 건 선배가 불렀어.
응. 응.
야, 이런 이만저만 해갖고 형 씨발 얘랑 좀 시비가 됐는데 야, 이제 다 넘어와봐.
응. 응.
넘어갔어. 그걸로 징역을 1년 살았다고.
어? 뭐야? 진짜야?
그게 팩트야. 다른 사건 하나도 없어. 모여. 그래서 모여서 형님 안녕하십니까? 그래서 그래 왔어?
어. 어.
형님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러고 집에 갔는데 1년을 산 거야.
와.
이거는 내가 뭐 진짜 야 거짓말 하지 마 그러면 내가 사건에 대한 재판 기록부까지 내가 보여줄 수 있어.
아, 야, 그게 죄가 되는 거야?
죄가 돼. 건달이기 때문에. 이걸로 살기 전에 이제 때를 거슬러 그 선배랑 나랑 조금 트러블이 있었어.
어. 어. 음.
그래갖고 내가 이제 생활을 이제 그만두겠습니다.
음.
그래갖고 내가 열심히 살 마음에 속초로 내려갔지. 이제 그 친구랑 너무 사람들이 그 사람이 누구야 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현재 빵스토랑 속초점을 <laughs> 운영하고 있는 그 사람, 내가 연락이 닿아서 야 이만저만한데 나 바람 좀 쐬러 가도 되겠냐.
음. 음. 음.
하고 내가 뭐라고 다닐 때냐면 이제 생활을 그만두고 철인 3종 경기 알지?
뭐예요? 음. 알지?
그거를 준비하면서 그래서 자전거도 막 바퀴 하나 200만 원짜리, 1300만 원짜리 자전거를 내가 타고 있었단 말이야.
어, 너 그걸 준비했고. 음. 어.
이거를 딱 들고 아 이제 나는 가서 좀 운동도 좀 하고 알바할 게 있으면 좀 알바도 좀 하고 그는 이제 좀 쉬러 간 거야.
어. 어. 어.
운동도 할 겸. 갔어.
음.
여름 장사를 준비할 철이었거든.
음.
근데 속초는 그때 당시에 입찰을 봤어.
음.
바닷가 입찰을 보는 거야.
아, 아무나 그냥 장사 막 하는 게 아니구나.
파라솔은 누가 하고 뭐 보트는 누가 하고 막 이렇게 해서 통째로 이제 입찰을 봐.
아. 음.
시에서.
거기에 이제 속초 19파가 <laughs> 입찰을 당선이 된 거야. 당첨이 딱 된 거지.
아, 어, 어.
그래갖고 이제 그 여름 장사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꼈지. 아, 씨발 내가 돈 벌어먹을 게 생겼다.
아, 그렇지, 그렇지.
비벼야겠구나.
어, 어.
내가 해야 될 포지션이 뭔가를 이렇게 봤어.
음,
뭐 파라솔, 뭐 튜브 이런 거 자기네들이 다 할 거 아니야.
음.
음료수를 팔아야겠다. <laughs> 파라솔 그 임대해 주는 데 있지. 그 앞에다가 내가 딱 그 아이스박스를 갖다 놓고 얼음을 사갖고 와갖고 맨날 세팅을 한 거야.
어, 어. 반팔 입고?
아, 그럼 반팔에 반바지 입고 머리 딱 묶어갖고, 어?
무서워서 그 씨, 안 사겠냐?
자료 사진 제가 첨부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다가 그 내가 이제 아, 이게 돈으로 안 되는 거야.
어.
갑자기 더 욕심이 나는 거지.
아, 아, 아.
이거다. 생맥 기계를 갖다 놔야겠다.
어.
그 친구한테, 빵스토랑 속초 사장한테, 야, 생맥 기계를 하나 하고 싶으니까 하나 임대 좀, 너 동네 다 알 거 아니야?
아.
하나 가져다 줘. 또 갖다 놓더라고.
음. 어.
깡패니까. 어?
어.
다 갖다 놨어. 그래갖고 좀 괜찮았어.
음.
이제 막 괜찮았어. 괜찮은데 이 새끼가 나랑 안 놀아주는 거야.
너 왜? 왜?
그러니까 보통 친구가 도망을 가든가 지방에 가면 접대를 항상 받는 게 문화 같은 거거든, 건달들끼리.
응. 음. 음.
생각해보니까 씨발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거야.
어.
뭐 내가 씨발 술 먹자 그러면 씨발 뭔 핑계는 그렇게 많은지 딴 데 가서 술 사 먹고 다른 사람들은 술 먹다가 가다 내가 보는 거야, 이렇게.
어.
나를 그러니까 따돌리기 시작한 거지, 이 새끼가.
어.
족같잖아, 기분이.
그렇지.
그래갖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이 새끼한테 보복을 할 수 있는 게.
아, 그 정도도 보복을 해야 돼?
보복을 해야지.
아니, 겨우 그 정도도 보복을 해야 돼?
해야지.
<laughs> 응.
바닷가. 바닷가는 뭐야? 여자잖아.
그렇지.
여자를 꼬셔야겠다. 혼자서 여자를 엄청 꼬셨어.
어. 야, 너 근데 얘기 중에 미안한데 여자를 그 꼬셨다고 그러는데 보통 너 어떻게 꼬시냐, 여자?
나는 이게 좀 뭐 세잖아.
어.
착한 마인드로. 그래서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잖아. 막 텐트를 친다.
어.
안녕하세요. 저 여기 파라솔 하는 사람, 그 음료수 판다 그러면 쪽팔리잖아.
아,
아, 저 도와드릴까? 아, 너무 감사하죠. 그러면 이제 그냥 막 씨발 망치 갖고 스파이크 존나 밟고 막 열심히 땀 흘려가면서 막 이따가 튜브 같은 거 빌리시 말씀하세요.
아, 마초적인 느낌. 어, 어.
좀 싸게 해드리라고 할게요.
어.
이걸로 많이 꼬시지.
아!
그러면서 이제 그 앞에만 있는 거야.
어. 어.
쟤네 와라. 빌리러 와라. 빌리러 와라. 형님 이거 제가 계산할게요. 이거 일단 드리세요 하고 내가 음료수, 나 또 음료수는 내 거잖아. 어? 생맥 하나 드셔보시라 그러면서.
아, 그럼 또 와.
아, 오지. 이 새끼가 살짝 나한테 이제 다가오더라고.
어. 어.
얘기 들었는데 그 동네가 좁으니까 너 여자들이 언제 술 먹었다며.
어.
아니야, 아는 동생들이야. 야, 씨발 여자랑 술 먹을 때는 부르지도 않냐 막 이런 거 있잖아.
아, 그치. 남자는 그거 민감하지.
아, 알았어 알았어. 다 부를게. 이게 내가 지금 이기고 있는 거잖아.
아, 그렇지.
이렇게 해서 몰래 몰래 막 일부러 걸리게끔 얘네가 자주 이 새끼 더 다가오더라고.
아, 아! 어.
야, 소개 좀 시켜줘 씨발. 너 소개를 시켜주고 속으로 형이 이 정도야 잘해 앞으로 이 새끼야.
어. 어.
그러니까 그래도 이 새끼가 내가 뭐 먹고 싶다.
어.
이 새끼 내가 쪽팔려서 그런 건지 내가 뭐 할 것 같은지 안 데리고 가는 거야.
음. 오.
그래서 야, 소고기 어디 맛있는 데 있냐? 소고기나 먹으러 가자. 이 새끼 내가 사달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안 해주는 거야, 이 새끼가.
어. 그럼 뭐 쉽게 얘기하면 너랑 안 놀아잖아.
그래 형, 속초 가면 알지. 나 길 되게 잘 알지.
음.
맛집도 되게 잘 알지.
그래, 그래.
혼자 다녀서 내가 잘 아는 거야.
걔네가 소개시켜 준 게 아니라 내가 찾아다니는 거야. 그래갖고 아 이제 내가 갈 때가 됐나, 내가 너무 부담스럽나, 해장까지만 좀 이따 가야 되겠구나.
음.
해장이 한 이틀 남았어.
음.
갑자기 경아 저녁에 뭐 하냐 그러는 거야. 저녁에 소고기나 먹으러 가자.
갑자기?
진짜 내가 그때 딱 듣자마자 멘트가 야 이 씹새끼야, 뭐 소고기 맛있는데 없다며 속초에.
어.
아니야 경호야 먹으러 가자.
음.
있어 그러는 거야. 알았어, 이따 씻고 내가 전화할게. 뭐야 어디 어디로 오래. 어떤 소고기집인 거야 진짜로. 나 소고기집이 진짜 있는지도 몰랐어 거기.
음.
그래서 맛있게 먹었어. 나이트 갈래? 그러는 거야. 나이트야 사람 없을 거 아니야 지금. 그냥 뭐 가서 뭐 술 한잔 먹는 거지 뭐.
그렇지, 뭐 그럴 수 있지.
룸에서 한 잔 먹으면 되잖아. 룸을 갔어. 보통 이제 놀면 이제 부스라 그래서 그런 데서 놀잖아.
음. 그렇지, 그렇지.
창피했나 봐. 씹새끼 룸으로 끌고 들어간 거 보니. 지금 생각해보면 족같네 이거. 노래방 기계가 있잖아.
음.
노래 부르고 하는데 부킹을 한 번도 안 들어오는 거야. 자기 얼굴 다 알아서 안 된대. 생각해보니까 다 알기 뭘 다 알아. 씨발 그 관광 특구라 거기 나이트클럽은 동네 사람 안 오는데.
아, 맞네.
족같네.
어, 어.
이제 나왔어.
음.
야 재미도 없고 이제 그냥 가자 그냥 가자 나가 소주 한 잔 더 먹자 그랬더니 내일 뭐 하냐 그러는 거야.
음.
그래서 내일 래프팅 갈래? 이러는 거야 아침에.
어?
내가 여자랑 많이 놀고 하니까 해장이 끝나면 이제 내가 그 여자들하고 놀 거니까 이거를 생각을 하는구나.
어.
래프팅? 어 좋지 그랬더니 야 그럼 내가 아침 7시까지 집으로 데리러 갈게 그러는 거야. 근데 이 새끼 한 번도 데리러 온 적이 없었거든. 내가 몇 달 동안 있으면서.
아, 놀아주지도 않았는데 더 데리러 가는 건 말이 안 되지.
뭐지 이거? 이 새끼 나한테 너무 잘하는데? 아침이 됐어. 일어나서 씻고 핸드폰을 봤더니 다 준비하면 나와 이렇게 문자가 오는 거야. 씻고 나갔어. 경호야 배고프지 않냐 그러는 거야. 어 배고프지. 그랬더니 밥 먹고 가자 그러는 거야. 밥을 먹으러 가는데 해수욕장으로 가는 거야. 야 해수욕장 씨발 밥 먹을 데가 어디서 지금 이 시간에? 그랬더니 야 다 준비해놨어 그냥 와. 근데 그날 날씨가 그렇게 안 좋았어. 갔어. 갔더니 밥이 차려져 있는 거야.
어?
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형 뭐야?
제육볶음.
<laughs> 또 찌개는 <laughs> 제육볶음에 김치찌개가 있는 거야.
김치찌개. 아.
근데 얘가 나 그거 좋아하는 거 알거든.
어.
근데 신나게 먹고 있었어.
음.
그때 뒤에서 뭔 소리가 들려온 줄 알아?
뭐?
성경호 씨. 아 여기 성경호 씨 없는데요? <laughs> 진짜. 왜 이렇게 너무 차분하게 했냐면 그 앞에가 조도라고 섬이 하나 있어.
어. 음.
속초 해수욕장 앞에. 뛸까 말까를 고민한 거야. 느낌이죠. 성경호 씨라고 이름을 부르면 무조건 광수대밖에 없거든.
그렇지. 어, 어, 어. 어.
아, 그만 드세요. 다 먹은 것 같은데. 이게 두 공기째는 막 그리고 먹을 거까지 다 보고 있었던 거야. 씨발놈들이. 이게 밥을 안 먹었어야 뛰었을 텐데. 고민해서 수영을 해서 조도로 해갖고 조도에서 아 씨발 안 돼. 이 새끼는 배 타고 오면 나보다 더 빨라. 모래사장을 시작을 해서 모래사장 끝까지 뛸까? 고민을 존나 했어.
어, 어, 어.
내려놨어. 그리고 봤더니 이 새끼 저 먼 발치에서 날 보고 있는 거야.
어!
이제 결정을 해야 되잖아. 래프팅 가니까 쓰레빠 신고 있었을 거 아니야. 이렇게 밥 먹고 있다가 이제 이 카메라 쪽으로 이제 사이즈를 보고 이제 해야 되겠다.
어, 어, 그렇지.
딱 봤어.
어.
수갑 안 채우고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야, 씨발 나만한 광수대 형들이 너 오늘 뛰기를 바라는 거야. 운동화 그냥 바짝 바짝 조여갖고 있는 상황에서 너 경호야 너 뛰어 이거야. 형들 스트레스 좀 풀게 뛰어 이런 살기인 거야. 봉고차로 한참 온 거야.
아.
그래서 내가 진짜 딱 돌면서 딱 보고 스캔하고, 야, 저 안 뛰어요. 어차피 지금 뛰면 잡힐 것 같은데 테이저건이고 다 쏘실 것 같은데 안 뛸게요.
어. 어.
안 뛸게요. 뭐 수갑 채워도 뭐 상관없으신데 안 뛸게요. 그래서 차고 같이 가는데 나도 멋있게 한마디 했지. 형사님, 갈 때 가더라도 집에 가서 짐 좀 챙기고 가시죠. 아, 가면은 무조건 징역 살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정리는 할 거 하게끔 해주세요.
음. 어.
그래. 그런 거야. 그래서 가서 찬장에 있는 <laughs> 돈을 영치금을 써야 될 거 아니야.
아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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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! 어, 어,
돈을 가방에다 이렇게 챙겼는데 그 친구 가서 이제 수발이 해주니까 정리할 거.
어, 어.
이 새끼가 학을 떼더라고. 야, 이 씹새끼 돈을 어떻게 저렇게 모았어. <laughs> 5만 원권 내가 다 발로 있지.
그 와중에, 어, 어, 어.
음료수 팔면서 준비해서 갔어.
음,
여기서 팩트야. 또 머리 가면 내내 이 씨발놈이 한 행동들이 너무 의심스러워. 그래서 이 새끼가 면회를 안 와야 정상인데 또 갔더니 또 면회를 또 바로 왔더라고.
응, 응,
근데 그때 꼬셔놓은 여자애가 두 명이 있었단 말이야. 오빠 면회 갈게요, 면회 갈게요. 막 둘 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래서 전화번호를 줬지 이제 남이한테. 씨발 이름 얘기했다. 이거 삐처리하지 마세요. 전화번호를 줬어. 야, 같이 면회 좀 들어와라. 알았어. 뭐, 야, 근데 걔네 뭐하러 만나? 뭐 이러더라고.
어, 응, 응.
뭐 세월이 이제 지났어. 이제 내가 출소를 했을 거 아니야. 그 사건이 그 사건이야. 그냥 형님 안녕하십니까.
아,
얘는 면회를 잘 다녔어 나는. 내가 어디에 있든 얘는 면회를 되게 잘 와줬어.
음. 아, 그때까지도 몰랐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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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몰랐지. 좋은 친구다. 의심은 가지 이거. 맞잖아. 심증은 있는데 물증도 없고 광수대한테 물어본다고 알려줄 것도 아니고.
어, 그렇지. 그렇지. 응.
보통 제일 먼저 담배 피고 핸드폰 만지잖아.
내가 어떻게 알아?
아, 그렇게 형 갔다 온 줄 알았어.
<laughs> 아니, 저, 경호야, 경호야.
이렇게 이제 카카오 프로필 막 이런 거, 페이스북 이런 거 이렇게 이 씨발놈 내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거야. 이 씨발놈이 타고 존나 돌아다녔더라고. 친구인데 그럴 수 있어.
응.
그리고 이제 그 여자애들이 면회를 한 번 오고 그다음부터 안 오는 거야.
어.
연락을 했는데 애들이 연락을 안 받는 거야.
뭐 안 받을 수 있지.
그래서 그 속초 빵스토랑 얘가 얘랑 사귀다 헤어지고 얘랑 진행 중인 거야.
1년이라는 시간이. 응. 네가 그걸 알았어. 배신감이 들잖아. 그럼 뭐라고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. 했어?
안 했어. 이제 10년이 다가오는 해잖아. 오늘 이 공개 망신을 주는 거야 내가. 나의 뇌피셜이었지만 얘가 내가 잡혀가기 전부터 했던 행동들이 나만 이상한 건가.
응.
나는 그렇지. 이 광수대 있지.
응.
광수대하고 얘하고 연락을 해서 나의 위치부터 해서 나 같은 놈들을 잡을 때는 사람들이 없어야 되거든. 그런 환경이 조성이 돼야 돼.
아.
만약에 형 나이트클럽에서 덮쳤어. 내가 가만히 있겠어?
어.
뭐 병도 있고 뭐 사람도 있고 위협할 수도 있고 이러한 안 좋은 이런 것들이 있잖아.
아, 그렇지. 그럴 수 있지. 어, 어, 어. 어, 그렇지.
정말 해수욕장에 나 혼자 있었어. <laughs> 광수대랑 남이의 작품이 아닌가.
아. 응.
아, 씨, 또 이름 얘기했네. 그래서 내가 이 자리를 빌어서 형 그러잖아.
어.
이게 어떻게 복수가 될 수 있어.
어, 그렇지.
군자의 복수는 10년이 지나도 늦지 않다는 거 좋아. 멋진 말이야. 근데 경호야, 네가 지금 옥중일기에 풀어서 이게 어떻게 이게 다 나에게는 다 계획이 있지.
그러니까 뭐 계획이 있어?
빵스토랑 속초점에 차렸잖아. 어쨌든 얘가 건물을 얻고 인테리어를 하고 장사라는 걸 시작을 했어.
어, 좀 지금 음. 그렇지.
계약서가 없어. 그래서 나는 이 새끼가 장사가 잘 되잖아. 상표법 위반으로 이 새끼 <laughs> 진짜야.
난 얘가 장사가 잘 되길 바라는 거야. 난 걔네 문을 닫게 할 거야. 그리고 계약을 안 해줄 거야. 손님이 많았을 때 간판만 살짝 보여주고 야 간판 내려.
어.
속초에 딴 사람 한대. 아니면 내가 직영점이라도 들어가서 간판 내리게 하려고. 얘가 보고 뭐 조치를 취할 수 있겠지 하는데 늦었어. 인테리어는 다 끝났어. 얘는 이 방송을 보고도 해야 돼.
어. 아, 그렇지. 어.
해야 돼 계속.
어.
마음 조이면서 경호가 언제 넌 상표법 위반으로 <laughs> 좆될 준비해라.
자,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거. 만들어 놓은 두 명의 애인을 말 그대로 두 명을 쏙 빼간 것과 너를 가둔 것과 어떤 게 더 열받아?
아니 여자 뺏어가기 더 족같죠. 말이라고 해? 나는 형 걔네들이 서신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다니까. 이 새끼가 커트 친 거 아니야. 이 새끼 인성으로는 100%라니까. 이 새끼 내가 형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새끼 중에 딱 두 분류야.
어. 뭐?
술 안 먹는 사람 내가 되게 싫어해, 친구로서.
어.
왜냐면 형이랑 나랑 술 먹으면은 내가 속마음도 막 뱉고 뭐 하잖아.
그렇지, 뭐 아무리 취중진담도 있고.
어? 꼭 술 안 먹는 애들이 하는 말이 있어. 난 술 안 먹어도 분위기 잘 맞춰. 우리는 취해서 씨발 취중진담하고 다 얘기하는데 이 새끼는 속으로 다 걸러듣잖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꼭 뒤통수를 때리더라고.
아,
또 한 분류. 나 여자 안 좋아해라고 멘트 치는 새끼들 있지. 여자 안 좋아하는데 룸사롱 가면은 하나같이 애프턴 다 나가 이 씨발놈들이. 이런 새끼들 꼭 뒤통수를 때리더라고.
아, 우리가 남이가가 그 둘 중에 하나야.
여자 안 좋아하는 척을 존나 해. 여러분 혹시라도 속초 빵스토랑 가시면 그 빵스토랑 사장한테 경호 형 여자 뺏은 분이시죠? 라고 꼭 물어보세요. 이 새끼 이러고 살았으면 좋겠어. 아 내가 걔를 할게.
여자 한 명만 소개시켜줘봐.
내가 여자가 어딨어?
아, 한번 해줘. 너 만나고 그러는 것 같더만 뭘.
없어. 한잔해. 뭐 이렇게 해.
어.
그러다 갑자기 형이나 일로 와라 그래. 왜 해봐봐.
왜?
형 소주 한잔 하게.
아, 그래?
왔어. 왔는데 여자랑 같이 있는 거야.
아.
이건 뭐야? 형 소개시켜준다는 거잖아.
어. 아우, 요거, 이게.
야 얘랑 말하지 마라 쓰레기다.
아유, 야, 이 새끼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.
술 취했네.
야. 아, 지랄하고 있네. 아이, 아이, 내 스타일이야, 내 스타일. 아, 몇 살이야, 몇 살, 몇 살.
이 새끼 옛날에 만났던 여자 막 때리고 그랬대.
아, 족같네. 그만 좀 해.
이런 애야.
아.
아, 왜 불렀냐고 씨발 방어벽 칠 거면. 그러고 나면 지가 만났던 여자랑 헤어지면 얘랑 만나고 있어.
으아!
이 새끼 이런 짓거리 존나게 해. 야, 여러분 꼭 속초 빵스토랑 가셔갖고 <laughs> 코털형 여자친구 뺏은 형이죠? 이렇게 물어보세요.
아, 자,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돌아온 옥중일기 우리 코털 형님을 옥으로 보낸 사연. 깡패 깡패에게 배신당한 깡패 스토리. 뭐 저 어떻게 복수하겠다라고 예고까지 다 했으니까 아, 저기 속초 사장님, 네, 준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야 간판 바꾸려면 지금 바꿔.
야, 그럼 이제 오늘 마무리는 좋았어를 강원도 말로 좀 해주자. 니 좋았나?
좋았나?
좋았다. <laughs>